카툰풍 이펙트 제작의 모든 것, 지금 바로 콜로소에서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VFX 아티스트 하헌영입니다. 저는 드로잉과 spine을 기반으로 한 이펙트 제작을 중심으로 활동해왔으며 현재는 스마일게이트 슈퍼크리에이티브 이펙트팀 팀장으로서 2D와 3D를 아우르는 다양한 스타일의 FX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번 클래스에서는 concept art 구상부터 resource 제작, spine animating 등 게임 effect가 만들어지고 구현되는 과정을 학습해봅니다. 비싼 라이선스 비용 없이 실무 FX 제작 과정을 단계별 실습으로 경험하고 effect 포트폴리오를 자신있게 채우는 고퀄리티 FX 연출을 함께 해보세요. 카툰풍 특유의 생동감과 타이밍을 익혀 어떤 환경에서도 빛나는 FX 표현력을 길러보세요. 컷인 연출까지 적용해 드로잉 기반 FX가 화려한 게임 연출로 이어지는 전체 과정을 익히며 2D와 3D를 아우르는 FX 제작 역량을 갖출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Spine과 드로잉을 기반으로 만든 2D 소재로 유니티의 3D 연출로 확장하는 모든 노하우를 공개합니다. 이와 같은 노하우로 여러분도 상상하는 그 어떤 effect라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될 겁니다. 확장성 있는 FX 제작 파이프라인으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한층 더 풍성하게 구성해보세요. 저는 VFX 아티스트 하헌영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